안녕하세요, 폴황입니다. 전 지금 이천이십일 LA 오토쇼 지금 현대차 부스에 와 있는데요. 현대는 이번 오토쇼를 통해서 세븐 컨셉트 에스유브이라는 이 전기차, 네, 전기 에스유브이를 공개하는데, 이게 이제 뭐 아이오닉 세븐을 미리 만나보는 그런 디자인과 성능, 그리고 뭐 현대가 주장하는 친환경과 관련된 어떤 이런 부분들을 미리 만나보는 컨셉트 모델인데요. 어, 지금 뭐 쇼 시작하기 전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 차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고, 지금 실루엣으로 가려 있지만 뭐 부분 부분 보이는 디테일한 부분들이 굉장히 기대를 끌게 하는 이런 차입니다. 근데 무엇보다 정말 덩치가 크네요. 네. 어, 기대를 갖는 모델인데, 제가 계속해서 이 공개 행사를 네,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하면서 이따가 또 베일을 벗고 또 한번 또 차를 디테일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세븐 컨셉트의 홍보 영상이 드디어 공개되고 있습니다. 실내가 완전 라운지처럼 만들었고요. 네, 사용된 소재나 이런 패브릭 같은 것들을 친환경 소재로 사용해서 네, 굉장히 앞으로 지구를 생각하고 지키는 이런 측면의 에스유브이로 네, 컨셉을 잡은 것 같네요. 네, 차를 이제 공개하러 네, 베일을 벗기 위해 어, 드디어 베일이 벗었습니다. 아, 세븐 컨셉트. 네, 굉장히 멋집니다. 예.
Hello everyone, I am Sang-yeop Lee. At Hyundai, we designed to bring exciting and emotional experiences to our customers.
또 이상엽 디자이너가 또 컨-, 세븐 컨셉에 대해 설명을 또 하고 계십니다.
The Ioniq five was
Um, first of all, I want to say if you want to learn more about Hyundai's latest contributions to Progress for Humanity, and if you missed any part of the presentation, you can watch the global digital premiere on the seven concept at Hyundai dot com. We're sure you have lots of questions for us about seven and all the smart mobility solutions that Hyundai has to offer. Our executives and product specialists are looking forward to speaking with you on stage, but please give us just a few minutes for a photo op with President Jung and the executive team.
아, 인테리어 진짜 네, 설명을 많이 하셨겠지만 실제로 보니까요, 이게 달리는 응접실이네요. 와,
Then we'll have you all come up and ask your questions. Thank you all for being here.
진짜 이 누가 생각을 했는지 몰라도요, 네, 이게 전에는 그냥 컨셉카로 보였던 것들이 실제 이렇게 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높다 보니까요, 네, 참 네, 재밌습니다. 어차피 뭐 포로 시간이니까 지금 관계자분들 사진 찍는 건데요. 이거 끝나면 바로 이제 아마 실내를 볼 수 있을 그런 또 네, 이상엽 디자이너도 계시고요. 현대차 네, 북미 사장님 계시고요. 현대차 대표님 계시고요. 네, 관계자들 나오셔가지고 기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기념 촬영 끝나면 뭐 바로 이제 들어가세요. 제가 한번 또 디테일한 부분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이 전기차 분야에서 이제 앞으로 현대차의 미국 시장에서의 활약, 네, 아이오닉 파이브도 곧 쇼룸에 들어올 예정이고요. 네, 이제 세븐 컨셉트와 또 아이오닉 식스에 이어지는 이런 부분들이 아마 전기차 분야에서도 굉장히 현대차가 또 리드해 갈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아마 이게 자리를 빨리 잡아서 들어가지 않으면 아, 다음 시간 놓쳐야 될 것 같습니다.
He's gonna give a guided little tour and then
아무래도 이 지금 세븐 콘셉트가 네, 이 독특한 라운지 스타일의 인테리어가 또 집중되다 보니까 네, 많은 분들, 많은 기자분들이 네, 이 부분을 집중해서 네, 포커스를 두는 것 같습니다. 이게 취재 경쟁이 정말 장난 아닙니다. 아, 장난 아니네요. <laughs> 실내 설명은 제가 그냥 설명을 듣고요. 네, 익스테, 어, 익스테리어 좀 살펴볼게요. 네.
it's pretty rough.
사실 뒷모습은 이렇게 많이 공개되지 않았는데 오늘 이렇게 처음 공개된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의 이 또 rear view를 갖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이 해치를 거의 뭐 통유리로 이렇게 만들어서 개방감을 굉장히 높게 만들었고요. 테일 램프랑 이어지는 부분도 굉장히 픽셀을 강조한 이런 iconic한 디자인을 통해서 네, 재미있는 이런 모습을 또 만들어냈네요. 네, 이 현대 로고도 굉장히 또 이렇게 이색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LA 오토쇼에서 공개된 이 컨셉트 모델 중에서 지금 현대 세븐 컨셉트에 가진 관심이 굉장히 높네요.
네. 이 독특한 이 운전을 하기 위한 steering wheel이 아닌 저렇게 조이스틱 모양의, 보이시나요? 네, 저렇게 조이스틱 모양의 어떤 새로운 어떤 tool을 통해서, 네, 운전의 또 개념을 바꾸는 이런 또 새로운 거를 도입한, 새로운 아이디어를 도입한 현대의 또 시도에 또 높게 평가를 한 부분입니다.
Folks, can you be careful leaning on the car?
이 부분도 보시나요? 프로, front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가까이서 보니까요. 야, 이게 진짜 약간 아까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이렇게 단순함 속에서 굉장히 묻어나는 이런 또 재미있는 또 캐릭터, 캐릭틱한 또 모습이, 네, 인기를 끄네요. 네.
That's secondary to being full autonomous though.
네, 현대 세븐 콘셉트를 자 이 정도로 마무리 짓고요. 저는 지금 이제 다음에 기아 이브이나인을 보러 넘어갈 건데요. 뭐 지금 굉장히 취재 열기가 뜨겁고 또 현대가 이제 앞으로 이지엠피의 확장성을 또 보여주는 측면에서 볼 때는 굉장히 의미를 갖는 컨셉트인 것 같습니다. 아, 게다가 이 독특한 인테리어는요, 지금 여기 LA 오토쇼에 온 기자분들이 다들 좀 관심을 너무 크게 갖고 있는데, 이 자동차라는 게 단순한 이동 공간, 이동수단이 아닌 그 안에서 삶을 또 이렇게 life를 즐기고 또 하나의 또 자신만의 공간으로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을 이 현대는 세븐 콘셉트를 통해서 어떻게 이끌어 나갈 것인지에 대한 어, 비전과 가능성을 또 제시한 것 같네요. 네, 지금까지 MMK GEAR 폴황이었고요. 저는 이제 기아 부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